여러분들 잔 낙스 라는 사람을 아실 것입니다. 장로교회의 많은 신학과 교회의 정치 모습은 스코틀랜드 교회가 모형이 됩니다. 스코틀랜드에서도 그러한 개혁이 일어났는데 잔 낙스는 군사였습니다. 그래서 스코틀랜드의 성을 지키다가 투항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벌로 어떻게 형벌을 받았냐면 프랑스 군함 밑에 들어가서 바로 이 노를 젓는 노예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. 19개월을 프랑스 배 선장 가장 밑에서 보통 그렇게 하면 다 죽는데 이 사람은 견뎌내고 다시 돌아와 개혁의 임무를 완수하게 됩니다. 보통 다 죽어나가는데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셨고 그는 스코틀랜드의 아주 유명한 개혁가가 되게 됩니다.